너무 좋은 말씀을. 이거 공개돼도 괜찮습니까?
그럼요. 완전 그렇죠.
<laughs> 보시는 네.
네, 제가 뭔가 <laughs> 했다면 당신한테 호감이 있는 거야. <laughs>
말버스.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뮤니케이션과 인간관계에 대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강의를 하는 희렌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좋습니다.
<laughs>
소개 완벽합니다. 제가 오늘 희렌최님이랑 만난다고 진짜 질문을 혼자서 키득키득거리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써왔어요.
기대가 됩니다.
네, 또 최근에 너무나도 예쁜 표지의 책이죠. 호감의 시작이라는 또 책을 이렇게 출간을 하시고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호감의 시작이라는 책을 보면서 저는 희렌최님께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네.
호감 가는 사람의 말투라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요, 저는 무엇을 표현을 해도 긍정적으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같은 말을 해도 좀 예쁘다 느껴지는 분들은 단어 선택도 긍정적으로 하시더라고요. 순발력도 있어야 되지만 평소에 어휘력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말을 어떻게 긍정 뉘앙스에 있는 어휘를 선택하지? 고민을 하신다면 그만큼 평소에 같은 뜻이지만 비슷한 뜻이지만 좀 긍정적인 느낌의 다른 표현으로 뭐가 가능할까를 고민해 보시면 조금 더 빠르게 선택이 가능하실 겁니다.
음.
그 사람 위주의 긍정적인 단어를 써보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요, 좀 기본적으로 상대 위주의 주어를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어가 항상 나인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무슨 말 해도 나, 무슨 말 해도 나로 수렴하는 분들.
음.
그런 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좀 기가 빨린다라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음.
어떤 말을 해도 본인 얘기, 나는 그래서 이랬고 나는 이래서 이걸 좋아하고 그러면 알겠는데 뭔가 나는 내 얘기를 전혀 못하고 온 느낌? 그래서 교감이 좀 어려운 느낌이 듭니다.
음.
근데 반대로 저 사람 되게 호감 간다 하는 분들을 보면요, 적절하게 주어에 상대방을 넣을 줄 아시더라고요.
음.
하다 못해요.
음.
같은 말을 해도 상대를 주어에 넣으면 되게 예쁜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 그 맛집에 가서 그걸 먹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냥 본인의 욕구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나 너한테 맛있는 거 먹이고 싶어. 약간 이런 식으로 상대를 먼저 생각해서 이야기를 하면 헉, 되게 고맙잖아요.
너무 예쁘다. 네. 예.
그런 식으로 좀 주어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상대를 위하는 화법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것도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특징은요, 호감 가는 분들은 경청을 잘 하시더라고요.
음.
말을 듣고 기억하는 것까지 잘하십니다. 그냥 고개를 끄덕인다고 해서 경청이 아니잖아요. 경청을 정말 진심으로 하실 줄 아는 분들은 말의 내용과 상대방의 감정을 따라가면서 듣습니다. 감정을 들으면서 상대가 무슨 감정으로 이 이야기를 하는 걸까 이해를 하면서 듣고요. 두 번째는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 기억을 하며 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만나더라도 되게 내가 했던 이야기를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을 해주고 오히려 그걸 챙겨주는 모습에 다시 한번 호감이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호감 가는 분들, 관계를 특히 잘 지속하시는 분들은 듣기를 잘한다, 듣기의 달인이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음. 말씀하신 팁이 그저 우리가 알고 있는 정도의 그런 어떤 정보들이 아니라 한 번쯤 다시 꼭 곱씹어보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 조언들을 꼭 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말버스.
이제 여기에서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돼서 호감 가는 이 말 습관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호감 가는 말하기 습관 한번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호감 가는 말 습관. 일단은 상대를 긍정하는 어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로 반대 얘기를 먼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비호감을 생각하면 반대에 대한 답도 좀 쉽게 나올 수 있을 듯 한데요.
네.
특히 비호감이라고 생각되는 말 습관이 말 시작하면서 아니, 근데 딴지를 거는 말 습관이 있는 분들은 올해 특히 일을 할수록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무슨 아이디어를 내고 무슨 제안을 해도 아니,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는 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은 들어보잖아요?
네. 네.
아니지 않아요. 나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 심지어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네.
근데 그게 습관이 되신 거예요. 우리 한국인의 대표적인 말습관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아니, 진짜 근데 <laughs> 몇 개 있잖아요. 그런 표현들을 자꾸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게 정말 습관처럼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정말 아닌 것이 아닌데도 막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반대로 호감 가는 말습관을 지니신 분들은 이 말을 좀 제어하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어휘라든지 내가 생각하는 말을 스스로 모니터하면서 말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들이야말로 호감 가는 말습관을 지니신 분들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습관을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정의를 하고 싶네요.
저도 이 수업을 할 때면 모니터링을 꼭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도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거 너무 잘 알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치고자 하시는 분들은 녹음기라도 켜놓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꼭 들어보고 다시 그걸 피드백해보면서 성장하시더라고요. 방금 말씀 너무 꼭 새겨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유. 이렇게 잘 받아주시니까 제가 말을 하는 내내 신이 나네요. <laughs>
<laughs>
말버스.
저는 이 희렌최님만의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눈치 못 채는 나만의 호감의 노하우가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책에 다 담겨 있겠지만 희렌최님만의 한 끝이라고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저만의 한 끝. 한 끝이라고 하기엔 너무 거창하게 몇 가지가 있어요.
<laughs>
<laughs> 거창하게 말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거창한 거는 저는 그 장소와 분위기의 힘을 좀 믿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직 안 친한 분과 처음 만날 때 정말 좋은 장소를 찾으려고 좀 노력하는 편. 그래서 하다못해 저희 집에 초대를 하더라도 분위기, 무드를 되게 잘 만들어 놓으려고 하면 이 장소와 분위기가 주는 힘이 사람을 친밀해지게 만들더라고요.
네.
특히 저장을 많이 해놓는 편이에요. 평소에 다녀봤는데 괜찮은 장소가 있으면 별표로 그 네이버 지도에 저장을 엄청 해놨어요.
네. 네.
제 지인한테 배운 건데요. 저랑 되게 친한 언니가 네이버에 별표 지도가 엄청난 거예요. 거의 맛집 지도를 갖고 있어요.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언니랑 만날 때 제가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언니 어디서 볼까 하면 어디, 너 어디서 끝나? 여기 하면은 그 근처에 맛집 리스트 중에 한 5개, 6개 리스트가 쫙 와요. 골라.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리스트 맛집들이 다 근사한 곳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니한테 배운 그 근사한 장소의 기술들을 어느 순간부터 좀 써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랬더니 조금 아직은 너무 친하지 않고 좀 어려운 분들, 그런 분들과의 관계를 다지는 데 좀 도움이 됐고요. 두 번째는 제가 잘 못했던 건데 하게 되면서 호감을 얻는 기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도 배웠던 건데요. 바로 부탁입니다. 저 부탁 진짜 못하거든요.
네.
아직도 되게 어려워요. 근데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부탁이 오히려 호감을 얻고 관계를 가까워지게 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되게 잘했던 사례가 벤자민 프랭클린인데 이 벤자민 프랭클린 아저씨가 작은 부탁을 그렇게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했대요. 뭐냐면 책을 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책을 빌려서 빌렸으니까 돌려줘야 되잖아요.
네.
너무 머리를 잘 쓰신 거죠. 빌려주면서 고맙다, 관계를 맺고 식사라도 대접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저도 그 원리를 요즘 적극 활용 중입니다.
네.
뭐냐면요, 부탁을 꼭 필요할 때 하고 내가 부탁을 했을 때 들어주신 분들한테는 무조건 그 이상으로 보답을 해야겠다라고요. 그렇게 꼭 보답을 하고 감사한 마음을 표현을 하고 다시 한번 만남을 이어가다 보면은 친밀해지더라고요. 그분하고 사적으로 더 가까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부탁을 어려워하셨다면 오히려 부탁이 호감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단 여러분들이 그것을 잊지 않으시고 꼭 보답하신다는 전제 하에입니다.
너무 좋은 꿀팁이에요. 부탁 이야기하셨을 때 저는 너무 반가웠어요. 부탁이라는 걸 그저 부담스럽다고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부탁을 하고 그거에 대한 보답을 하면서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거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gasps> 너무 좋은 말씀을. 이거 공개돼도 괜찮습니까?
그럼요. 완전 괜찮아요.
<laughs> 주시는?
네, 제가 뭔가 부탁을 했다면 당신한테 호감이 있는 거야.
네.
<laughs>
말버스.
매력적인 분들만큼이나 또 매력을 떨어뜨리는 분들, 이것만 좀 뺐으면 좋겠다 하는 포인트, 희렌최님이 쪽집게로 좀 이렇게 잡아서 뽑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밝혔는데 많은 분들이 엄청난 공감 댓글을 써주셨어요. 뭐냐면요, 나도 모르게 타인을 비웃는 습관이에요. 이게 웃었는데 의도가 약간 모호한 웃음들 있죠.
네.
너 나 비웃는 거야? 이런 느낌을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근데 액팅이 비웃음인 경우도 있고 속으로 비웃는 게 해당이 돼요. 전 사실 제가 그랬기 때문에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타인을 업적 혹은 타인이 하고 있는 노력을 비웃는 일을 정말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 일만큼은 정말 나의 발전을 막는 일이기도 하고요. 또 상대에게 비호감으로 비춰질 수 있는 요소이기도 하죠. 그래서 특히 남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고 비웃는 건 우리 함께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좀 지나치게 자기 연민이 심한 분들이에요. 이게 좀 그러니까 누구나 자기 연민이 있고 저도 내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지나쳐서 상대한테 무슨 이야기를 했는데 또 계속 자기만 피해자고 본인만 힘들고 이런 늪으로 이야기를 하면요, 옆에 있는 분이 굉장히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들어주는 것을 좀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상담을 많이 해줬는데 가장 기가 빨리고 힘들었던 친구는 뭘 해도 본인의 결론이 정해져 있고 본인은 너무 불쌍하고 본인 잘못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상대가 해줄 말이 좀 없겠죠. 그럼 아, 알았어 하고 그 친구를 좀 놓아버리게 됩니다. 이게 더 심해지면 사회에서 비호감까지 될 수가 있으니까요. 자기 연민은 누구나 하고 있지만 이게 좀 지나치진 않은지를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것도 방법일 듯해요. 그러니까 마지막은 말습관인데요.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이야기로 자꾸 나의 감상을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노래가 나와요. 그러면 상대가 그 노래를 좋아할 수도 있는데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저 가수 이슈 있잖아.
아.
근데 이 부정적인 가십들이 때론 재밌죠.
<laughs>
얼마나 달콤한 이야기들이에요.
네.
그런데 말 습관이 계속 계속 부정적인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같이 있다 보면 어느 순간 되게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어느 순간 나도 저 가십의 가운데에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행동을 조심하게 되고 거리를 두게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아무 말이나 해서 분위기를 풀고 싶으셔서 좀 그런 이야기를 해보고자 그런 실수를 하시는 분들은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너무 주의해야 돼요.
네, 특히 대화하실 때 내가 생각하는 부정적인 주제가 있어요. 어떤 사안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너무 하고 싶을 때는 상대의 성향을 충분히 아신 이후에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상대가 나랑 비슷할 때는 부정적인 얘기하면서 가까워질 수 있죠.
맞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긍정적인 일들만 있겠어요. 당연히 부정적인 얘기가 있고 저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많습니다. 하지만 상대랑 나랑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나 팬인데 이러면 가수 욕했던 게 되게 머쓱해지는 거죠. 조심하시는 거죠.
아, 너무 좋은 꿀팁입니다. 예, 일상생활에 정말 사소하다고 생각하지만 놓칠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이 포인트만 잡더라도 우리는 조금 더 호감을 시작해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로 오늘 자연스럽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말버스.
그리고 또 너무 궁금했던 게 우리 희렌최님께서는 저는 가끔 이제 스피치 저도 강의를 하다 보니까 스피치 강의로 사람들한테 주제를 하나씩 던져주고 그 주제에 대해서 1분 스피치나 3분 스피치 이렇게 부탁을 드려요.
네. 네네. 네네네.
그런 질문들 중에 한 가지인데 지금으로부터 20년 후에 내 모습을 상상한다면 어떤 모습일지가 갑자기 궁금한 거예요.
제가 이 질문을 받고 다른 것보다 제일 오래 고민했거든요. 왜냐면 30년 뒤, 40년 뒤에 오히려 편할 것 같아요.
그쵸.
20년이면은 50대잖아요.
맞아요.
되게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네.
제가 바라는 저의 모습은 저는 50대 은퇴를 하고 싶고요.
네.
50대부터는 제가 좋아하는 음악이랑 와인하고 관련해서 와인집 사장님을 하거나
네.
책을 쓰면서 음악을 들으면서 약간 좀 유유자적하는 삶을 살고 싶어요.
네.
지금 머릿속에 제일 가득 찬 생각이 젊을 때 바짝 일하고 50대부터는 일을 은퇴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싶어요.
네.
아예 새로운 뭐 음악을 하거나 갑자기 작곡을 다시 하거나 아니면 뭐 와인을 배워서 뭐 소믈리에가 되거나 정말 다른 일을 하는 좀 힙한 할머니로 늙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조금 더 새로운 저의 모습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말버스.
요즘 너무 바쁘실 텐데, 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하죠.
정말 너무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벗 같은 채널입니다.
감사합니다.
말벗뿐만 아니라 그냥 벗. <laughs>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말벗
옆에 벗 희렌최였습니다. 안녕. 뿅.
뿅!